네, 오늘은 제가 좀 필살 채비라고 해야 될까요? 음, 지금 저, 저 같은 경우 뭐, 뭐, 또 어떤 사람도 쓰는 경우가 있겠죠. 뭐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쓰는 채비가 있거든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어, 원투 채비라고 봐야 됩니다. 예, 원투 채비라고 봐야 되는데 루어 낚, 루어대에 맞춘 원투 채비죠. 예, 변형 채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쓰는 채비가 있고, 지금 이맘때쯤에는 항상 저 같은 경우는 요 채비를 사용해서 우럭을 잡습니다. 예, 왜냐하면 우럭이 어, 아직까지는 좀 루어에 반응을 많이 안 하는 편이거든요. 물론 하기도 합니다. 하기도 하는데 아직까지는 생미끼가 유리합니다. 지, 이때까지. 그러니까 사월 말에서 오월 초, 뭐 정확하게는 사월 이십일에서 오월 십일 이내 한 이십 일, 그렇죠? 이제 루어 낚시가 막 시작되는 그때서부터 한 이십 일경까지는 저 같은 경우는 예, 요 채비를 사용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저의 필살 채비를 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뭐 간단합니다. 예, 이렇게 예, 삼각 핀도래를 준비하시면 돼요. 예, 낚시점에서 예, 팝니다. 예, 이렇게 위아래로 연결시킬 수 있고, 가운데 이렇게 가지 채비로 가지로 해서 이렇게 따져 나온 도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회전을 하게 돼 있고, 예, 엉킴을 방지하는 용도로 이렇게 쓰는 거죠. 이렇게 해서 삼각 핀도래가 있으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봉돌, 예, 봉돌은 루어대로 던질 수 있는 정도의 봉돌을 사용합니다. 예, 무거운 건 못 사용하겠죠. 예, 그렇게 사용을 하고, 바늘은 예, 한 십사 호에서 이십 호까지 예, 상관이 없어요. 세이코 바늘 예, 한 십, 십, 십육 호, 이십 호? 예, 그 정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뭐 우럭들을 생각을 하면 한 이십 호 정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그 내외로 쓰시면 돼요. 세이코 바늘. 그리고 거기에 이제 그 낚시점 가시면은 그 바늘에 이렇게 줄이 묶여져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예, 이렇게. 근데 아, 어, 뭐 이렇게 파는 낚시점이 있고 좀 안 파는 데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바늘에다가 제가 원하는, 어, 호수의 그 모노라인을 달아요. 이렇게 직접 제가 묶습니다. 예. 이렇게 뭐 묶는 방법은 좀 뭐 인터넷 찾아보시면 아마 있을 거예요. 예, 간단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묶습니다. 이렇게 묶고, 예, 이렇게 하면 준비가 다 된 거예요. 예, 이렇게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예, 제가 묶은 걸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렇게 원줄이 있죠. 원줄이 있고, 예, 삼각 핀돌의 위쪽에 이제 원줄이 달리고 밑에 쪽으로는 이제 그 모노라인으로 연결해서 봉돌을 답니다. 이렇게. 예, 한 길이는 이십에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로 하시면 돼요. 길이는. 예. 그 이상 길면은 던지기 불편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그 중간에, 중간에 도래에서 따져 나온 데서 한 십 센티미터 이내로 해서 이렇게 바늘을 이제 달고, 예, 이렇게 오징어를 낍니다. 예, 오징어는 뭐 이렇게 끝에서 이렇게 껴도 되고 중간에 껴도 됩니다. 예, 이렇게 끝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예, 웜을 끼듯이 껴, 끼셔도 되고, 이렇게 끼셔도 되고, 어, 이렇게 허리, 허리 부분을 이렇게 찔러서, 예, 이렇게 끼셔도 돼요. 예, 상관없습니다. 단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점은 뭐냐면, 어, 이제 목줄이라고 해야 되겠죠. 지금 봉돌과, 예, 그 바늘을 단 줄, 줄 있지 않습니까? 이게 원줄보다 강하면 안 돼요. 예, 원줄보다 강하면 안 됩니다. 예. 이게 만약에 원줄보다 강하게 되면 뭐, 우럭이 물거나 만약에 우럭이 물어서 걸리거나 봉돌이 돌에 끼었을 때는 원줄이 터지게 되죠. 그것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합사를 사용하는데, 예, 합사 뭐 한 일 점 오 정도, 그 정도의, 예, 모노라인은, 예, 그냥 막줄을 쓰시, 저 같은 경우 씁니다. 예, 막줄을 해서 한 오 정도. 예, 줄은 다 똑같습니다. 예, 바늘에, 바늘 쪽도 오 호, 그리고 봉돌 쪽도 오 호입니다. 예, 여기에 차이는 안 둬요. 저 같은 경우는. 왜냐면 이제 던졌을 때 봉돌이 걸리면, 예, 봉돌만 뜯기고 나오겠죠. 예, 나오고, 그리고 이제 우럭이 이제, 예, 바늘에 걸렸을 때는, 예, 봉돌이 뜯기면서 우럭이 나오겠죠. 예, 그리고 뭐 바늘이 걸렸을 때는 바늘 쪽이 뜯기면서, 예, 봉돌은 건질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채비 손실을 줄이는 거죠. 예. 근데 만약에 목줄보다 원줄이 약하면은 이게 터져나가면, 원줄이 터져나가면은 도래도 잃고, 예, 봉돌도 잃고 바늘도 잃고, 예, 세 가지를 다 잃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이렇게 원줄은 목줄보다 강해야 된다. 이렇게만 쓰시면 됩니다. 예. 예, 그냥 뭐 루어 보통 서해에서는 일 점 오, 일 호를 쓰는데 거기에, 예, 모노라인, 어, 오 정도면은 문제가 없습니다. 예, 그렇게, 그렇게 쓰시면 아마 이제 루어에는 잘 반응은 안 하지만, 예, 이 지금 생미끼에는, 예, 루어보다는 훨씬 더 반응을 해서 여러분들이 우럭, 우럭 손맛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예. 뭐 간단합니다. 예. 간단한데 또 막상 이렇게 또 준비를 해서 다니는 사람들은 많이 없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예, 좀 뭐 어떻게 해서든지 잡고 싶어서 이렇게, 예, 루어를 뭐 루어 채비를 갖고 다니지만 이렇게 약간 변형으로 해서, 예, 원투 채비죠. 예, 루어에 대한 원투 채비로 해서 이렇게, 음, 삼각 핀드레로 해서 이런 형식으로 갖고 다닙니다. 예, 이렇게 해서 갖고 다니고, 봉돌은 이제 뭐 적당하게 한, 한 다섯 개에서 한 일곱 개 정도 갖고 다니고, 예, 바늘은 이렇게 이제 뭐 현장에서 이렇게 묶기도 해요. 현장에서 묶기도 하는데, 예, 적당하게 그냥 미리 묶어 가기도 합니다. 예, 근데 뭐, 뭐 상관은 없어요. 예, 그렇게 해서 준비해서 가시면, 예, 우럭을 볼 확률이 많습니다. 예, 그래서 저의 그 필살 채비를 알려드렸습니다.